안녕하세요. 공부하는 유선생의 유선생입니다. 성인 간호 시간이고요. 팔 단원 비뇨생식기계 질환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저번 시간에 그 비뇨기계 그쪽의 그 구조하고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었죠. 그래서 그 네프론이라는 거 음, 배우셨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순서 그 그 비뇨기의 그 순서 신장, 수뇨관, 방광, 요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비뇨기계 질환의 특이적 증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음, 첫 번째로 그 요 생성의 변화에 따라서요. 다뇨, 핍뇨, 무뇨, 잔뇨, 폐뇨로 나뉠 수 있어요. 일단 다뇨는 그 저희가 이제 일 일에 정상적으로 천오백에서 이천 씨씨의 소변 배출량을 보인다고 했는데 음, 일 일에 이천오백 씨씨 이상의 소변량이 나오는 겁니다. 아, 가끔은 오천에서 육천 씨씨까지도 나오기도 하는데요. 이거는 이제 그 신세뇨관, 그 이제 그 네프론 안에 사구체 안에 그 세뇨관에서의 그 수분 재흡수가 안 되거나 항이뇨 호르몬의 불균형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증상이겠습니다. 그 다음은 핍뇨, 음, 다뇨와 반대죠. 일 일에 사백에서 오백 씨씨 이하로 아주 양이 적은 거예요. 이거는 수분 섭취량 자체가 적거나 어, 탈수 시, 그리고 신부전이나 울혈성 심부전, 신장 질환 등이 있을 때 나타나기도 합니다. 아, 그 다음은 무뇨입니다. 거의 이제 뇨가 만들어지지 않는 건데 얘는 일 일에 백 씨씨 이하고 이 무뇨의 특징은 신장에서 아예 그 소변이 배, 만들어지지를 않는다는 거예요. 아, 이거는 급만성 신부전이나 화상 및 쇼크 등 같은 증상 시에 나타나기도 하고, 그다음에 잔뇨는 저희가 이제 소변을 배출을 하, 그 배설을 하고 나면은 방광에 남아있는 양이 거의 없어야 되는데 소변을 본 후에도 남아있는 양이 그 오십 씨씨 이상이 될 때를 잔뇨라고 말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보통은 오십 씨씨 이하의 그 잔뇨량이 남아 있어야 되는데 오십 씨씨 이상의 잔뇨가 있는 경우를 잔뇨라고 하고요. 폐뇨는 아, 이 무뇨와는 조금 그 비교를 하셔서 알아, 알으셔야 되는 게, 무뇨는 신장에서 아예 만들어지지 않는 게 무뇨고, 폐뇨는 신장에서 소변은 만들어지는데 이게 좀 배소, 배설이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배뇨가 곤란한 거를 이제 폐뇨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배설이 안 되는 게 폐뇨고 아예 만들어지지 않는 건 무뇨다라고 기억을 하시고요. 그 다음은 요 구성 성분에 따른 그 변화 보겠습니다. 단백뇨 많이 들어보셨죠? 소변에 단백질인 그 알부민이 배출되는 게 단백뇨, 그 다음에 당이 배출되면 당뇨, 그 다음에 농세포가 배출돼서 요 색깔이 혼탁해지는 건 농뇨라고 하고요.
어, 혈액이 배출되는 건 혈뇨입니다. 어, 그리고 기타로 케톤이 배출되기도 하고 빌리루빈이 배출되기도 하는데 케톤이 배출될 때는 탈수나 당뇨가 의심이 되고요. 빌리루빈, 그 혈액이 배출될 때는 간 질환 담도 폐쇄 시의 그 혈액량 증가로 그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소변에 정상 소변에는 그 발견되지 않아야 되는 요소들이 있어요. 영양소죠. 그 소변에서 그 발견돼야 되는 거는 그 대사산물 요소나 뭐 요산, 뭐 크레아티닌 같은 것들이 발견이 돼야 되는데 영양물은 흡수하고 그 대사산물은 배출을 해야 되잖아요. 근데 그 영양물질이 배출이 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포도당, 단백질, 그리고 케톤이나 빌리루빈 등은 사실상 정상 소변에서는 발견되지 않아야 되는 그 요소입니다. 그 다음에 배뇨의 변화 보겠습니다. 빈뇨라고 해가지고 뭐 한 네다섯 시간에 한 번씩 소변을 보러 가야 되는데 자주 배뇨를 하는 상태를 빈뇨라고 합니다. 방광염이 있거나 임신, 스트레스성일 때도 빈뇨 증상이 나타나고요. 긴박뇨는 아, 그 요의가 왔을 때 그거를 좀 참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 요의 자체를 그 참지를 못하고 즉시 배뇨해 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전립선염이나 방광염 또 요도염 같은 게 음, 일어날 수가 있고요. 그다음에 배뇨 곤란은 아, 이게 그 배뇨하기가 어려운 상태를 말합니다. 그 요도가 협착됐거나 요로 감염이거나 뭐 그런 결과가 있을 때 배뇨가 그 소변이 나오기가 힘든 상태를 배뇨 곤란이라고 하고요. 또 그 다음은 유뇨증이 좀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 야뇨증하고 구별해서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. 소변을 제대로 가리지 못하는 현상은 맞는데 야뇨증은 밤에 잘 못 가리는 건 야뇨증이고요. 낮에도 소변을 제대로 가리지 못하는 건 유뇨증이 되겠습니다. 이 유뇨증의 원인으로는 그 원인도 함께 알아두셔야 되는데요. 그 배뇨의 버릇을 그 부모가 너무 서두른 결과로 인해 가지고 그 유뇨증이 오기도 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은 요실금입니다. 이게 나이가 들면서 노화나 그 이제 그쪽 비뇨기계 그 퇴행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증상이긴 한데요. 요의를 참지 못하고 배뇨를 하는 증상입니다. 아, 이게 그 긴박뇨하고는 좀 다른 게 얘는 이제 노화나 퇴행으로 인한 그 증상이에요. 그래서 이 요실금, 나, 뒤에서도 다시 하겠지만 요실금에는 그 괄약근을 조여주는 케겔 운동이 어, 그 중요하고요. 케겔 운동 수술 후에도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면 좋고, 그다음에 수술 후에는 규칙적인 그 배뇨를 권장해서 자꾸 습관을 들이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또 이 요실금 수술 뒤에 또 중요한 게 수분을 충분히 섭취를 해가지고 소변 배출을 자꾸자꾸 시켜줘야 그 수술 부위의 감염이 예방된다고 합니다. 아, 그 다음에 요정체 있겠습니다.
어, 말은 이제 신장에서 얘도 소변은 생성이 되지만 방광에 소변이 그 축적이 돼가지고 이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경우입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 폐뇨하고 그, 과, 그 저, 과정 자체가 비슷해요. 그래서 요 정체는 폐뇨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다음 비뇨기계에 관련된 질환 알아보겠습니다. 대표적인 게 요실금이에요. 아, 그래서 제가 그 산부인과 실습 나갔을 때도 요실금으로 그 부인과 진료 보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으셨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고충을 받고 계시는 분들이 아주 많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소변이 자신의 의지와 무관하게 흘러나오는 상태고요. 요실금 자체는 뭐 복, 복압성, 절박성, 혼합성, 범람성 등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아주 중요한 건 아닌데 복압성 자체는 그 기침이나 재채기를 하게 되면은 그 소변이 차 있다가 그 복압의 증가로 눌러가지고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. 그다음에 절박성은 그 갑작스런 그 요의가 느껴져 갖고 누출이 되는 거고요. 혼합성은 이러한 복압성과 절박성이 합해진 상태를 말하면서, 그다음에 범람성은 그 그 방광에 소변이 계속 계속 차는데도 그거를 느끼지를 아예 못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넘쳐서 흘러나오는 걸 범람성 요실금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제 대부분은 복압성 요실금이긴 한데 이 복압성 요실금의 원인으로는 어, 분만 후에 그 다음에 그 분만 후 그 괄약근이 느슨해져서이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노화로 골반 근육이 약화되거나, 그 다음에 뭐 그 기침이나 뭐 그 줄넘기 뭐 이런 거 하면서 복압이 증가할 때 그 그거를 이제 방광을 충분히 지지해주지 못해가지고 그 요도 괄약근 자체가 약해져서 음, 생기는 게 그 복압성 요실금의 원인이 되겠습니다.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노화나 그 요도 괄약근의 약해짐으로 인한 원인입니다. 그다음에 증상으로는 이게 이제 감염을 그 같이 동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. 만약에 이 요실금으로 인해서 뭐 수술을 하셨다. 그리고 요실금으로 인한 그 간호와 치료는 일단은 그 체중을 감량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수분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자꾸 이제 요의를 느끼기 때문에 적절한 수분 섭취, 그 다음에 케겔 운동을 통해서 또 규칙적인 배뇨를 하고, 그 다음에 그 수술 후에는 어, 그 피부가 그, 그 수술 후에도 그렇고 이게 자꾸 그 소변이 새다 보면은 피부가 자꾸 축축해지고 젖어요. 그래서 그 욕창 같은 게 많이 생기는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피부를 좀 항상 뽀송뽀송하게 건조시켜 줄 수 있는 그 예방법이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술 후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서 자꾸자꾸 규칙적으로 소변을 배출시켜야만 그 순환이 원활하게 돼서 감염이 예방될 수 있습니다.
아, 그다음에 뭐 유치 도뇨 방법도 있겠고요. 뭐 식이 관리를 통해서도 어, 섭취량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. 아, 그 다음은 사구체 신염 보겠습니다. 많이 들어보셨는데요. 어, 사구체, 그 신장 사구체에 생기는 그 염증이 생기는 병입니다. 그래서 사구체 신염인데요. 음, 급성이나 급성인지 아급성인지 만성인지에 따라서 어, 나뉘게 됩니다. 주로 그 상기도 감염으로 인해 가지고 그 사구체의 염증이 이제 전이가 되는 증상인데요. 어, 혈뇨가 나타나기도 하고 단백뇨가 나타나기도 하고 또 색이 진하면서 거품이 있는 소, 소변을 보기도 하고 옆구리에 동통을 느끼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이제 안면 부종, 부어오르죠. 아무래도 그 소변 배출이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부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거는 그 소변 검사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데요. 아, 소변에 그 혈뇨하고 단백뇨가 검출되고 소변량이 감소됐다 하는 거하고, 그다음에 그 비유엔 검사라고 해가지고 blood urine 그 질소인데요. 그 혈액 속에 그 요소 질소 검사를 통해서 이 신장 기능을 볼 수 있는 검사입니다. 그래서 소변 검사하고 비유엔 검사를 통해서 사구체 신염을 그 진단할 수 있다라고 기억하시고요. 어, 치료로는 일단은 이제 소변을 잘 못 보는 거기 때문에 그 그러니까 소변을 못 본다기보다 그 거기에 염증이 있기 때문에 부어오르잖아요. 그래서 수분을 제한시켜야 되고요. 어, 섭취량과 배설량 체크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, 부종을 막기 위해서 저염, 저단백, 고탄수화물의 그 식이 섭취가 필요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필요하다면 염증이 있기 때문에 항생제 투여하고요. 부종으로 인한 이뇨제, 그리고 부종으로 인해서 혈압이 오르기 때문에 혈압 하강제까지 투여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. 아, 그 다음은 이제 사, 신우신염 보겠습니다. 그 신우와 세뇨관, 그 간질 조직의 그 세균성 감염입니다. 그래서 그 신우 자체는 그 신장에 붙어 있는 건데요. 그 신우 세뇨관 간질 조직의 세균성 감염으로서 또 급성과 만성이 있습니다. 급성은 그 신장의 어느 특정 부위만 침범한 게 그 염증이 있는 게 급성이라면, 만성은 그 특정 부위의 침범이 그 오래돼 가지고 그 세균 감염으로 조직이 점점 파괴된 상태가 만성입니다. 그래서 그 원인으로는 뭐 대장균이나 결핵균, 화농세균이 원인이 되기도 하겠고요. 어, 이것 또한 옆구리 통증이 증상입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변 검사를 통해서 농뇨나 세균 그 감염 여부를 알 수 있고요.
또 그 혈액 검사를 통해서 아무래도 염증이니까 백혈구 수치가 증가하겠죠. 그래서 혈액 검사를 통해서 신우신염을 알아볼 수 있겠습니다. 치료로는 또 염증이기 때문에 항생제, 또 이게 만성으로 갈 경우에는 수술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아, 그 다음은 신증후군 보겠습니다. 신증후군의 특징은 어린아이나 청년들이 많이 걸린다는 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그 신장 사구체 이상이에요. 그 사구체 신염처럼 사구체 이상인데 그 소변의 단백질이 증가하면서 그 조직의 체액이 축적돼서 그 기능이 부전되는 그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증상으로는 식욕부진, 구토, 부종이 있으니까 체중 증가가 있겠죠. 그리고 특히 어린이는 얼굴에 부종이 나타나고요. 어른 같은 경우는 다리에 부종이 나타납니다. 아, 이것 또한 소변 검사로 단백뇨 판단하고요. 혈액 검사 해가지고 그 뭐 저단백 콜레스테롤 혈증 확인하고요. 부종 검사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아, 체중이 아까 부종 때문에 는다 했으니까 체중 측정 자주자주 해줘야 되고요. 그 저염식이와 약물, 이뇨제와 부신피질 호르몬제를 쓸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신증후군은 어린아이와 청년들에게 많이 걸린다는 특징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신부전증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신부전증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 신장에 손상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수분이나 전해질 대사 산물의 배설에 그 장애가 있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이 첫째로는 그 저혈압, 울혈성 신부전과 탈수 신장 동맥 혈전증이 나타나고요. 둘째로는 그 전립선 그 비대, 요관이나 요도 결석, 그 다음에 셋째로는 급성 혈관 손상이나 급성 사구체 신염, 악성 고혈압 등이 그 직접적인 손상이 있겠습니다. 아, 급성과 이제 그 만성으로 나뉠 수 있어요. 근데 이번 시간은 제가 이제 급성까지 알아볼 텐데요. 급성 신부전증은 그 신장의 그 순환 장애입니다. 그래서 그 사구체나 그 세뇨관 손상으로 그 신장 기능이 상실된 거예요. 그래서 핍뇨기, 이뇨기, 회복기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탈수 증상이 있고요. 그 소변 그, 그 소변 냄새, 그 소변 냄새에 호흡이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, 소변 냄새가 나는 그 호흡을 하고, 그 다음에 그 중추신경의 그 증상이 나타나요. 혼미하거나 두통, 뭐 근육의 경련 같은 것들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. 일단 진단으로는 어, 소변량이 감소하겠죠. 그 신장 사구체가 손상이 돼서 신장 기능이 안 되기 때문에 소변량 감소와 혈뇨, 그다음에 요비중이 저하되겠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혈액 검사로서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.
어, 이게 그 신부전증이 오면은 일단은 투석 치료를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투석 하시는 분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투석을 하기 위해서는 그, 그 팔에다가 그 동정맥류를 일단은 그 시술하는 수술을 해야 돼요. 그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래서 그 투석에 대해서 일단 조금 알아보시고 알아본 다음에 그 질환을 알아볼 텐데요. 그 투석을 하는 목적 자체는 그 신장 기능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 인공적으로 그 요소나 크레아틴, 단백질 최종 대사물을 혈액에서 제거시켜 주는 겁니다. 이게 그 신장에서 하는 일이었잖아요. 그 다음에 혈청의 전해질 용도를 유지시켜주고 산독증을 교정하면서 혈액에서 과잉 체액을 제거하는 거, 그 인공적으로 신장의 기, 기능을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러한 투석을 하기 위해서 손목에다가 이제 동정맥류를 설치하게 되는데 이 설치할 때의 주의사항이 또 시험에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동정맥류 설치 환자의 주의사항 반드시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그 투석 후에는 따뜻한 물수건을 올려서 찜질을 하고 부종이 있을 때는 냉찜질을 합니다. 아, 모든 그 부종에는 냉찜질이 우선이고요. 어, 일단은 그 투석한 다음에는 따뜻한 물수건을 올려놔서 찜질을 하게 되네요. 그 다음에 수술 후에 한 이틀부터는 그 약간의 그 운동을 그 하셔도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운동을 살살살살 부종이 가라앉으면 시작하는 게 좋고요. 그 손가락을 자꾸자꾸 움직여가지고 팔의 부종을 예방하고 혈액순환 촉진을 자꾸 도와줘야 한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동정맥류 쪽 팔은 어, 너무 심한 운동이나 무거운 걸 들지 않도록 하고 그 혈액순환을 위해 느슨한 옷을 입고요. 그 다음에 이 동정맥류 수술을 한 다음에 바로 투석을 하는 게 아니고 일, 이 개월 후에 투석을 실시할 수가 있다고 해요. 그 다음에 투석 후에 혈압 측정은 이 저혈압의 증상을 확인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어, 반드시 필요한데 이 그 동정맥류가 있는 쪽 아니고 동정맥류 설치를 하지 않은 반대쪽에서 혈압을 어, 재야 됩니다. 이 혈압 재는 거와 혈액 채취하고 정맥 주사하는 거는 그 투석한 팔 쪽에서는 하는 게 아니고 그 건강한 쪽의 팔에서 해야 된다고 해요. 그다음에 그 매일 진동을 촉진해서 이게 잘 들어갔는지 확인, 혈액순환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. 잡음 청진을 해야 됩니다. 그다음에 투석액은 중요한데요. 멸균액으로 반드시 해야 되고 그 치료 중에 오심이나 구토가 있는지 자꾸자꾸 확인을 해보는 게 중요해요. 아, 그 다음은 투석 전에 체중을 확인하고 활력 징후나 혈관 통로 개존증의 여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동정맥류를 그 설치한 팔은 그 심장보다 높여준, 그 치료 간호 시에 심장보다 높여주는 게 아, 좋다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그 혈관에 그 진동이 느껴지지 않거나 뭐 찌릿한 느낌이 나지 않으면은 즉시 보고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렇게 동정맥류에 관한 그 상황이 시험에 조금 간혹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같이 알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심부전증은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어, 조금 더 자세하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